누나는 준비해놨나? 문장, 문장 해달라는 거네? 그죠? 누나는 나쁜 짓을 많이 했으니까 성당 가서 하자. 누나는 나쁜 짓을 많이 <laughs> 해가지고 좀, 좀 회개를 좀 해야 돼. 누나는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했으니까 맨 뒷자리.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한 사람은 맨 뒷자리에서 하는 거야 원래. 육 만들어 달라고요? 누나도 날로 먹으려고 원해? <laughs> 뭐 이렇게 다 날로 먹는 사람만 와 지금. 어? 날로 먹으려고 하는 거야 지금. 지금 이거 보면 오 문장을 육 문장 봤는데 확률 한번 볼까? 그러면은 합성 문장 확률 보니까 오에서 육 가는데 영 점 육칠이야. 누나 이거 완전 날로 먹으려고 그래 지금. <laughs> 어? 영 점 육칠이면은 얼마를 질러야 돼? 십만 원에 삼십오 개잖아. 몇 개 질러지? 계산도 안 된다 이거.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냐. 한 오십만 원 질러야 되나? 맞지? 맞죠? 백 개 질러봤자 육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. 육십칠 퍼센트. 그러면 또 그만큼 질러야 되잖아. 이백 개는 안 되고 백오십 개 되려나? 백오십 개 정도 되면은 삼십오 개씩 해가지고 천 개 질러서 여섯 개 뜨는 거잖아. 한 오십만 원은 질러야 될 것 같아. 오십만 원이면 몇 개야? 삼십오 개씩이니까 대충 백육십 번? 백육십 번 질러면은 삼십오 개, 삼십오 개, 삼십오 개, 칠십 개, 백 개, 거기다가 삼십오 개, 삼십오 개, 오십만 원이네 딱. <laughs> 오십만 원. 어, 오십만 원치를 질러야 돼. 오에서 육 가는데 영 점 육칠 퍼센트면은 오십만 원치를 질러야 되는데 또 이십만 원치로 또 지금 또 막, 어? 날로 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. 그럼 일단은 그럼 이거 두 개 다 까버리겠습니다. 그냥 다 까도 안 뜰 것 같으니까 <laughs> 두 개 다 깎게요. 다 까도 때려주기도 안 뜰 것 같으니까. 이번에는 누나는 좀 사악하니까 나이트 슬래셔로, 누나 좀 사악하니까 나쁜 짓을 많이 했으니까 카오 이미지로 갑시다. 이번에는 육투사까지 가는데, 아니 투사 수호의 문장, 이거 합성 문장이죠. 이거 육투사 수호 문장까지 가는데 백오십 장 정도 필요한데 칠십 장으로 약 한 반절 정도로 어떻게 지금 어, 띄워보려고 저한테 맡겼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소원을 이뤄 드리겠습니다. 가봅니다. 나쁜 짓 한, 나쁜 짓을 많이 한 누나가 성당에서 반성을 하면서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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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한다고 뜰까요? 얍! 얍! <coughs> 야, 이거 칠십오 장 이거 다 날라가면 멘붕 오겠다 진짜. 지르는 것도 힘든다 이거. 야! 문장이 제일 안 뜬다고요? 이 타이밍에 그런 얘기 하시면 어떡해요. 야! 이 타이밍에 그런 얘기하면 어떡해. 야! 따라!
떠라! 제발! 떠라! 지금 뜨면 칠까지 갈 수 있는데. 얍! 으, 으, 얍! 으, 얍! 으, 얍! 으, 얍! 반절 썼어 벌써 반절. 아까 태석이 같은 경우는 극적으로 지금 하나 남겨놓고 떴었거든. 얍! 으, 얍! 으, 얍! 얍! 제발! 제발! 따라! 십만 원, 십만 원은 지금 이미 날라갔죠, 지금. 십만 원 날라갔어, 지금. 오늘 이백 장 했는데 육칠 무과금이라고요? 야! 야!
행운자님 추천 감사합니다.
어, 행운자님 추천 감사합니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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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아이씨, 안 뜨는데? 야! 야! 제발! 아우, 짜증나, 이씨. 으, 으, 얍, 얍, 얍.
귤제주인님 추천 감사합니다.
어, 귤 제주님 추천 감사합니다. 떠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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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뜨라고, 씨. 제발! 열 개 남았다. 아홉 개 남았다. 여덟 개 남았다. 으이씨, 일곱 개 남았어. <clears throat> 이 구십 퍼센트 날려먹었어, 지금. 아, 진짜 이 미치겠네. 이거 어떡하지, 이거? 아투드로 변신할 걸 그랬나? 얍! 얍! 으! 얍! 제발! 두 개 남았다, 두 개! 으이씨! 으이씨! 얍! 으! 아, 진짜. 안 뜨네요, 누나. 죄송합니다. 안 뜨네요, 안 떠. 우리에게 마지막 희망 아인나사드의 선물이 있죠? 여기서 부적 나오면은 많이 할 수 있어. 이십만 원치 부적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. 구 층, 십 층 부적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. 요거, 요거, 요거로, 요거로 한번 가자, 요거로. 갑니다. 얍! 아, 빛나는 성장 물약하고 퓨어 엘릭서 나왔어요. 자리 옮기자. 누나 학교 다닐 때 여기 안, 여기 안 앉은 것 같아. 이쪽에 앉았던 것 같아. 이쪽에, 이쪽에. 여긴 창가 쪽이잖아, 여기. <laughs> 자, 갑니다. 얍! 퓨어 엘릭서 두 개하고 성장기 물약 이십 개. 죄송합니다. 문장은 너무 안 뜨네요. 확률은 오십, 오십 퍼센트 정도 됐는데, 오십 퍼센트 정도. 그죠? 좀 아쉽게 됐네. 죽 용반 한 번만 더 가자고요? 자, 마지막으로 한 번만 갑니다. 이거 한 번 해가지고 백 퍼센트 엘릭서 제작이요? 잠깐만, 요것만 좀 하고요. 이거 여기, 여기서, 여기 더 중요한 것 같아. 지금 돈 들어가는 거라서 우리 돈 들어간 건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합시다. 이거 기다리는 사람들이, 기다리는 사람들이 아니지, 기다리는 사람이 가슴 아프잖아요. 기란 열두 시에서 하면 돼요. 메티스라고 있거든요. 메티스? 메티스한테 가면 돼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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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왔습니다. 또 왔습니다. 삼십오 개. 아, 삼십오 개. 이거 어떻게, 이거, 이것도, 이것도 그걸로 해요? 아, 중첩으로. 일단 중첩은 일단 삼십오 개면 다섯 개가 남잖아. 아, 이걸 어떻게 갈까? 중첩으로 삼십 개를 쓴 다음에 다섯 개를 갈 것인가? 근데 이렇게 하면 다들 손해라고 생각할 거잖아. 아니면 다섯 개 가서 요행수를 바라고 안 되면 중첩을 가야 되는 건가? 원래 다섯 개 가고 중첩을 가는 게 맞잖아. 근데 거꾸로 가겠습니다. 그게 정상이지. 다섯 개 쓰고 중첩 가는 게 그게 정상이지. 근데 난 정상대로 하기가 싫단 말이야, 갑자기. 아니, 왜 그러냐면 이게 다섯 개 안에 떠버리면은 중첩을 갈 필요가 없거든. 다섯 개 안에 떠버리면은. 그래서 그런 거지. 일단 누구나 하는 방식이 아닌 반대로 가겠습니다. 반대로. 예, 반대로. 분명히 누구나 이게 다섯 개 지르고 남은 걸로 중첩 갈 거란 말이야. 나는 반대로 갈 거야, 반대로. 이거까지 안 띄워주면 이건 떠야지, 진짜. 갑니다. 이거 가면은 칠까지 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칠까지 다섯 개로. 우리 더 큰 걸 노립시다. 더 큰 거를. 이거 지정해놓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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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칠 가야 되니까 지정해놓고. 잠깐, 다른 거 지를 거 없잖아요. 그죠? 다른 거가 다 육이잖아. 얘 못 지르고 이거는 없어, 없어. 지를 게 없어. 바로 칠 가야 돼, 이거. 뜨자마자 바로 칠. <laughs> 또 안 뜨면 망하는 거다, 이씨. 자, 다시 한번 중첩 강화 오십 퍼센트 확률 가보겠습니다. 얍! 아이고, 얍! 가자. 이번엔 가자. 제발 떠라, 이씨. 제발 떠라, 떠라. 뜰 것 같아. 으... 어, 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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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. 야, 떴어, 떴어, 떴습니다. 이거 바로 칠 갈 거예요. 바로 칠. 자, 바로 칠 갑니다. 바로 칠. 칠까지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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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대박을 노려봤는데 대박까지는 안 나왔네. 대박까지는. 이제는 대박까지는 안 나왔어. 일단은 초대박을 좀 노렸죠. 이건 바로 착용하고. 이거 왜 착용이 안 되냐 근데? 딴 거 차고 있는데? 나중에 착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에겐 또 아이나사드의 선물도 있지. 자, 요것도 한번 또 해볼게요. 과연 아직 대박은 끝나지 않았다. 갑니다. 얍!
어쨌든 목표 달성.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확률상으로 봤을 때는 떠야 돼. 떠는 게 맞아. 우리 두 번 질렀잖아 지금. 오십사 퍼센트인데 떠야지. 뜨는 게 맞지. 목표는 달성했고 그냥 뭐 특별하게 뭐 삼십만 원째 가면 손해인데 이십만 원째 끝났으니까 그냥 정상적으로 뛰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이거 이번에 못 뛰었으면 개손해지. 아, 중간에 한 번 했다고요? <laughs> 그럼 손해네 그러면? 아, 결국엔 손해났네 그러면? 일단 제가 바로 리스를 했고요. 아, 맞아요. 뛰었으면 이득은 이득이 어떻게 보면.